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한계시록 20장은 종말론 그 내용 중에서 각 교단마다 또 교파마다 좀 다른 해석들을 내놓고 있는 부분입니다. 좀 논쟁적인 부분이죠. 천년 왕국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종말론이 크게 달라집니다. 우리 교회가 따르고 있는 개혁주의 전통 입장에서는 무천년설을 택하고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33장과 그리고 우리 개혁주의의 전통은 천년왕국을 어떻게 바라보냐면, 천년왕국을 예수님의 초림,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오심으로 시작돼서 현재적인 교회 시대 전체를 천국 왕국으로, 천년 왕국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천년 왕국은 어느 때부터 천년 동안을 그냥 딱 특정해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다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초림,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초림, 처음에 오신 그 오심으로 시작된 현재적인 교회 시대를 천년왕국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최후의 심판이 있고 또 영원한 상태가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0장 말씀을 우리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1절부터 10절까지 천년 왕국과 그리고 이제 사탄이 결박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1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제 최후의 심판과 생명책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은 미래에 있을 일을 우리가 미리 알면서 종말을 어떤 두려움의 사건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이미 시작된 예수님의 통치 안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이 말씀이 우리를 이끌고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자, 먼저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은요, 사탄이 결박되고 그리고 천년 왕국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과 2절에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자, 이 결박은 사탄이 복음을 대적해서 열방을 미혹하는 일들을 제한받는 그런 현재적 상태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중에 이렇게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3장 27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 어떻게 그 집에 들어가 가지고 그 세간을 늑탈하지 못한다. 결박하고 난 다음에야 가서 그 집을 늑탈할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림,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또 사흘 만에 부활하시는 그 놀라운 사건을 통해서 사탄은 이미 결정적인 패배를 다 당했고 지금은 복음이 열방으로 확산되는 그런 교회 시대를 맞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천년은 상징적인 기간이고 예수님께서 초림 처음 오신 그때부터 재림 다시 오시는 그때까지의 교회 시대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웨스트민스터 전통은, 개혁주의 전통은 이를 문자적으로 천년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것이 복음이 확장되고 교회가 성장하는 시대 속에서 예수님의 영적인 왕권이 우리 가운데 행사되는 그 기간으로 우리가 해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4절입니다. 4절 말씀을 보니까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자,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누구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은 하늘에서 왕노릇하는 순교자들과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영적으로 연합해서 지금 현재적인 왕권을 부여받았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우리는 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다. 이것입니다. 성령 하나님 안에서 왕으로서 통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우리가 지금 현재 동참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6절 말씀을 보니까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자, 이 첫 번째 부활이 뭡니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셨을 때 모든 육체가 부활하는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남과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영적 생명이 회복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에베소서 말씀에 이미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믿음으로 거듭난 성도는 이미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라고 말합니다. 둘째 사망. 거듭난 성도, 구원받은 성도는 이미 둘째 사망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원한 심판이죠. 그 영원한 심판에서 해방되었다라는 것을 선언합니다. 다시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귀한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해주는 진정한 의미를 깨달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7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사탄이 망하는 사탄의 최후가 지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7절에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자, 이 시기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 직전에 있을 마지막 때를 지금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절을 보니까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 곡과 마곡이라고 표현되어져 있는데 이것은 뭐냐? 바로 온 세상의 대적 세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풀려서 온갖 대적 세력들을 모아서 성도들을 공격하려고 하는데, 그렇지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삼켜버린다라는 것이죠. 왜냐? 최후 승리는 이미 결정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8절입니다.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9절에 그들이 지면에 널리 펴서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자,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종말을 완성하시는 어찌 보면 아주 짧고 결정적인 심판의 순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전쟁이 아닙니다. 10절 말씀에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탄의 최후는 어떻습니까? 확정적입니다.
그리고 사탄의 활동은 최종적인 하나님의 심판으로 종결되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개혁주의 전체 전통 신학을 보면 이 전쟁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직전에, 그 재림 직전에 아주 짧은 대적의 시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과 그리고 최후 심판은 한 사건의 연속으로 완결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11절부터 마지막 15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성경에 보면 그 위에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크고 흰 보좌에서 심판을 내리시다. 최후의 심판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11절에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여러분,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 날에 동시에 있을 최후의 심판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것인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흰 보좌입니다. 흰 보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뒤에 보니까 생명책들이 나옵니다. 12절에 보좌 앞에 있는데 책들이 펴져 있고 또 다른 책들이 펴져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자, 책들과 생명책. 인간의 행위에 따라서 심판을 받는데 그 심판은 행위 구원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증거로 나타난 삶의 열매, 그것을 평가하는 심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니 우리가 구원받은 증표가 삶의 열매로 주렁주렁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증명하는 것, 그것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13절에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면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자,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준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전 우주적인 부활 그리고 심판, 이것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우리가 다니엘서를 묵상할 때 다니엘서 12장에도 이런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14절 말씀을 보면 이제 둘째 사망이 나오는데요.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자, 불못에 던져지는 영원한 형벌을 지금 의미하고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한 성도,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 복음이 깨달아지고 믿음이 생겨나는 그 놀라운 일, 그것이 우리 첫째 부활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에 참여한 성도는 오늘 14절에서 말하는 둘째 사망, 영원한 사망, 사망의 권세 아래 있지 않다라고 분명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한계시록 20장, 이 말씀은 두 가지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통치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혁주의적인 입장에서는 천년 왕국이 지금 우리 교회 시대입니다. 지금 이 시간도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천년 왕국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고 있다라는 것을 20장 말씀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것은 미래적으로 완전히 완성될 것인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재림과 함께 있을 최후의 심판, 이 두 가지가 확정적이고 이것은 구원과 심판이 영원히 갈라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세상을 의로 심판하시고 그리고 각 사람에게 그의 행위대로 갚으실 것이다. 오늘 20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천년왕국은 현재적인 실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고, 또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의 영을 우리 안에 담고 사는 자들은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둘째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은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영광의 완성이고 또 재림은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확신하시고 오늘 하루도 감사함으로 하나님 찬송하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